시작.
네, 선생님 제트기보다 빠르게 슝 갔다 올게요. 형, 이거 봐라. 라쌤 심부름 간다.
나 라쌤 심부름 간다.
라쌤 심부름 간다. 부럽지?
부럽지?
여긴 또.
태건아 어디 가니?
읽어.
응, 읽어.
읽어?
응.
태건이 어디 가니?
응.
라쌤 심부름 가요.
교장 선생님이 물어보는 거야. 어디 가니? 그러고. 심부름 그런 거 하나도 못하는 애인데 선생님이 일부러 시키는 거야. 갔다 오라고.
얘가
태건이는
태건이는 라쌤이 점점 좋아졌다. 와, 예쁘다. 이게 다 선생님이야, 선생님이야.
이거 다 선생님 그린 거야. 얘가 좋아하는 선생님을. 이게 다 선생님이냐고 물어보는 거야. 이게 다 선생님이야? 이러고. 읽어봐. 시작. 이게 다
선생님이야. 예쁘게 화장한 앵그리 버드.
앵그리 버드. 버드.
긴 머리 앵그리 버드. 태건이가 그리는 앵그리 버드는 모두 라쌤을 닮았다.